뭐 어떻게 푸는 방법이 있었는데.
어떻게 풀까?
어, 어,
이것도 오메가 같이 할 수밖에 없지 않을까? 근데 저 상태로는 안 되잖아. 저기다가 뭐 곱해서 뭐가 좀 간단해졌으면 좋겠는데.
할 수가 있어요.
음...
일단, 아, 근데 이 뭐 공식이
얘도 오메가스러운 앤데, 근데 오메가 같은 것처럼 우리가 곱셈 공식에서 할 수 있는 게 아니니까 얘는 저런 작업을 해야 돼. 차수 낮추는 작업을 하면 돼. x제곱은 넘겨서 이거잖아.
네.
여기다가 x를 하나씩 곱해. 그럼 x제곱이 이거야. 그럼 얘를 다시 바꿔야지. 얘로. 차수가 계속 낮아지니까. 이거 정리하면 이렇게 되겠지. 이엑스니까. 다시 또 x를 또 곱해. x 네제곱은 여기다 x 곱하면 이거고, 다시 x제곱이 이거잖아. 그럼 이제 마이너스 일이 돼버렸지. 오메가랑 이제 또 비슷해진 거잖아. 그럼 이제 이거 써서 저거 간단히 하면 되지. 왜 어디가 문제인 거야?
네.
어디에서 멈췄어?
그냥 저렇게 인수분해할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저렇게 묶을 생각을 해야 되는 거예요.
이거 묶은 거 아니야?
묶은 거 아니에요?
예?
아, 그러니까 묶은 게 아니라
그냥 X, x를 계속 곱했어. 그 다음에 차수를 계속 낮추는 거지.
네.
거기다 또 x를 곱하고 또 차수 낮추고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나올 때까지.
음,
그래야지 저 순환성 같은 거 이용해서 저걸 간단히 할 수 있으니까. 인수분해 공식으로 안 되는 문제들은 저렇게 해결할 수밖에 없는 거야. 그럼 이제 저거 이용해서 답을 계산할 수 있어야지. 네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clears throat> 그럼 그 다음은 어떻게 계산하면 돼? 네 제곱이 마이너스 일까지 나왔어. 그러면은 뭐야? 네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뭐 하면 돼? 아, 어떻게 할 거야?
음, A 팔 제곱에
여덟 개가 영이잖아.
네.
어, 그럼 두 개만 남잖아. 구랑 십만.
여덟 개가 영이에요? 네.
네 제곱이 마이너스 일이니까.
아,
그래서 여덟 개 더한 게 영. 그러면 구하라는 거에서 구 제곱, 십 제곱 두 개만 남네. 그럼 답 뭘 구하라는 거야? 그래서 알파 구, 알파 십이랑 베타 구, 베타 십을 하라는 건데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 다음에 그래서 얘는 일단 또 간단히 해야지. 우리 팔 제곱이 일이잖아. 알파 더하기 알파 제곱이랑 베타 더하기 베타 제곱이지. 이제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근과계수의 관계 곱셈공식 변형해야지. 그럼 답이 바로 나오겠지?
네.
어. 저렇게 찾아야 되는 거야. 공식으로 안 되는 거는. 아, 저는 하지도 못하네 오늘. 그래갖고 언제 이차함수까지 다 해? 경빈이 넌 언제 정신 차릴 거야? 공부하려는 의지가 있긴 해?
음, 일이다, 일. 어? 아이고. 아, 로, 아.
그 다음에 다음 기출 유형에서 음수제곱근이지 이제. 그렇죠. 음수제곱근에서 개념 중요한 거. 첫 번째 문제 백팔십칠 번 얼른 해보자. 나머지 숫자 있는 거는 그냥 직접 어떻게든 하면 되니까. 백팔십칠 번.
어? 왜?
틀렸어요.
음.
잠시만요. 잠시만요. 근데 마지막 거 있잖아요. 루트 이비 곱하기 루트 이비.
음.
이게 마이너스 이비가 아닌가?
저거는 <clears throat> 우리 일단 첫 번째 루트 바깥 제곱이랑 안 제곱이 다르다는 거 잘 차이점 알고 있지 않아?
네.
루트 바깥 제곱은 뭐야?
네.
그럼 안의 제곱은 뭐야?
네.
루트 안에 제곱이 있는 거는 뭐야?
네.
둘 뭔지 바로바로 나와야지. 아, 얘는 뭐고 얘는 뭐냐고. 둘이 다를 거 아니야.
네.
위에는 뭐라고 할 거고 밑에는 뭐라고 그럴 거야.
어, 음.
이거는 중학교 때 한 거. 얘는 뭐야? 루트 안에 제곱이면 아,
A, A.
절대값.
네.
위에 거는
그냥 A.
그냥 A. 얘는 그냥 루트 없어져. 양수음수 상관없이.
아이고.
아이고. 이거를 쓰거나 아니면 그냥 이거 계속 우리 복소수 저 음수 제곱근 개념만 써도 되는데 이걸 실 <laughs> 그다음 어떻게 할까 이제 우리 일단 조건 보고 뭐 생각해야 돼?
아이.
저거 보고 저거 보자마자 뭐야?
B는 영보다 작고 A는 영보다 크다.
어, 근데 정확히는 이제 등호까지 넣어서 생각해야 돼.
헐.
분자 등호 들어가야 되겠지.
네.
그럼 일단 곱셈에서는 어떻게 하면 돼? 둘 부호 다르잖아.
네.
곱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안 생기잖아.
아.
곱셈이랑 나눗셈 다르잖아. 곱셈은 언제 마이너스 생겨?
야, 기본 개념을 와, 이제 와서 우리 다시 개념해야 돼?
둘 다 마이너스예요.
곱셈에서 마이너스 생길 때는 언제?
둘 다 마이너스.
어. 나눗셈은 저거고. 그러니까 그냥 마이너스 안 생기고 합쳐져야지. 그럼 그냥 없어지고.
네.
그 다음 얘는 어떻게 하면 돼? 절대값 안에 있는 거 부호 봐야 되잖아. 얘 부호가 뭐야?
마이너스.
그러면 어떻게 풀어야 돼 저거?
마이너스 B 플러스.
그 다음에 얘도 이거 생각하면 그냥 바로 이비야.
네.
루트 바깥의 제곱이잖아. 그냥 이비, 루트 없어져. 혹은 얘도 이거 개념 생각해도 되지. b가 음수잖아.
네.
음수 두 개 곱했잖아. 마이너스 생겨야지. 마이너스 생기고 루트 합쳐지면서 사 비 제곱일 거 아니야.
네.
근데 어차피 얘를 또 간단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얘는 루트 이 비의 제곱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절대값 이 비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음수니까
박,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 비가 되는 거지 결국.
네.
이렇게 거칠 시간에 그냥 이거 바로 해야지.
네.
루트끼리 바깥 제곱은 그냥 루트만 없어지는 거.
네.
그래서 음수 제곱근은 다 그 저 개념밖에 없어. 물어보는 게. 다른 걸 물어볼 수가 없기 때문에 저 개념을 완벽하면 풀 수 있어야지.
백팔십사 번 다시 해주시면 안 돼요?
오메가 같은 문제야. 근데 이거 곱셈 공식 같은 거 쓸 수 있는 게 없어. 그래서 차수 낮추는 작업을 할 거야. 먼저 x제곱부터 알고 싶어. x제곱 알고 싶으면 이거 넘기면 되겠지. 그 다음 세제곱을 알고 싶어. 여기다가 x를 양면에 다 곱할 거잖아. 그 다음에 차수를 계속 낮춰야지. x제곱이 이거인 거 이용해서 차수 낮춰서 정리한 거야. 계속. 언제까지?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나올 때까지. 근데 딱 네 제곱에서 마이너스 일이 나온 거야. 그래서 그때까지 계속 계산하는 거지. 저런 문제 풀려면. 뭘 하라는 소린지는 알겠어? 아씨, 우리 이제 세진도 두 문제 풀었는데 어떡하지 이거? 우리 함수까지 언제 다 해?
모르겠어요.
뭘 모르겠어.
여기까지 했는데 그 세제곱에서
X를 다 곱했어.
네, 네.
여기까지. 차수 낮추는 작업을 하는 거야. x제곱이 이거니까 이거 대입할 수 있잖아. 그럼 이 차였던 게 일 차가 되잖아. 그걸 정리를 했어. 그래서 삼 차가 일 차가 됐어. 이런 식으로 다시 사 차는 여기다가 x를 또 곱해야지. 그 다음에 x제곱에 또 이거 대입해야지. 그럼 이제 일 차가 됐잖아. 근데 정리하니까 상수 마이너스 일이 된 거야. 이런 작업을 일이나 마이너스 일이 나올 때까지 계속 하는 거라고, 이런 유형은. 그럼 언제 몇 제곱에서 일 나올지는 해봐야 알아, 다. 얘는 그래도 다행히도 네 제곱일 때 마이너스 일이 나온 거고. 재수없으면 뭐 칠 제곱, 팔 제곱, 구 제곱까지 가야 될 수도 있지. 될 때까지 하는 거야. 일이나 마이너스 일 나올 때까지 계속. 그러니까 이 과정에서 어떤 거, 어디부터가 이제 안 되는 거야, 그럼 또.
두 번째 건이요.
이건 이항한 거니까 됐지.
네,
그 다음 얘는 x 곱했다고.
네.
어. 그 다음에 얘를 정리해야지. 우리가 알고 있는 거 이거잖아.
네, 정리하는데 여기 상수항이 마이너스 이가 되잖아요.
어.
네. 네, X는 뭐예요? 아, 네.
아니, 단순 계산을 못 알아보고 <laughs> 그럼 어떡해, 지금. 우리 이럴 시간이 없는데. 일단 계산이야 네가 다시 네가 혼자 해봐야 되고, 어떻게 하는지만 일단 알고 넘어가야지. 어떻게 한다. 일이나 마이너스 일 나올 때까지 계속 해본다. 근데 그거를 우리가 공식을 못 쓰니까 계속 x를 곱할 거야. 그럼 x제곱 나오고, 여기다 x 곱해서 x세제곱 나오고, 여기다 또 x 곱해서 엑스 네제곱 나올 건데 걔를 정리하는 거지. 일이냐 마이너스 일 나올 때까지 계속해서 대입하고 대입하고 대입해서 를 하는 유형이었다는 거야.
아니,
정확히 좀 빨리 뭘 모르겠는지를 얘기를 해.
그 제곱이 왜 없어져요?
어. 이거?
네.
얘를 대입. 얘랑 얘랑 같은 값이니까 이 자리에다가 이거 썼다고.
아,
그래서 내가 동그라미도 쳐놨잖아. 이거, 이거 대신에 이걸 쓴 거잖아. 얘랑 얘랑 같으니까. 이렇게 차수를 낮추는 거야.
그러니까 계산은 네가 다시 해보고 어떻게 하는 과정인지만 지금 알고 넘어가야지. 우리 이럴 시간이 없어 지금. 우리 새로운 거 몇 페이지 하지도 못했잖아 지금. 딸랑 두 문제 했어 지금. 아, 시험 보지 말까 그냥. 아.
쌤, 백구십이 번에서
응? 응.
그 n, 마이너스 n 플러스 일이랑 n 마이너스 사가 영보다 작아야 되잖아요.
어, 둘 다 그치.
영보다 작거나 같다예요?
어, 등호 넣어야지 다.
아,
나머지 다 숙제로 풀어보고 이제 방정식. 아, 안 되겠어. 오늘 시험을 보지 말고 저 시험지를 숙제로 해. 안 되겠. 안 그러면 지금 우리 못해 이거. 일단 방정식에서
네.
두 문제 있네. 두 문제 중에서 뭐가 더 어려울까?
경희여고요.
음, 둘 다 생긴 건 비슷한 느낌이네.
네.
어, 밑에 거 보자. 숫자가 더 크니까.
경희여고도 있어요?
뭐 경희대 근처에 있나 보지?
선생님, 근데 저거가 제 마이, 마이너스, 아니 뭐라 했지? X가 오제곱이 마이너스 X 저거까지는 알았는데 왜 A 구제곱이랑?
이거 여덟 개 더해서 영이잖아.
네.
그러니까 알파부터 알파 팔까지 더하면 영이잖아. 그러니까 구랑 십 남고 베타도.
아, 네.
이제는 정신이 돌아온 거야? 조건 나만 해석하면 되지. 세 개의 약수를 갖는다가 무슨 말일까?
제곱수.
응?
에서 더 좁혀야 돼.
음. 아, 그래요?
제곱수가 약수 세 개인 거 아니야. 모든 제곱수가.
서로 소의 제곱.
그러니까 서로소의 제곱수.
가 무슨 말이야?
응? 소수의 제곱.
어, 소수의 제곱이야. 왜? 그 이유는 약수의 개수 세는 거 어디서 배웠어?
왜냐면, 그, 네. 지수에서 일을 더한 걸 이렇게 곱해야 돼.
어, 우리 기말의 경우의 수 때도 나오고 이거 초등학교, 중학교에서도 들어봤을 수 있어. 약수의 개수 세는 방법이 지수에다가 일 더해서 곱하잖아.
네.
그럼 지수에다 일을 더해서 곱할 때 뭐 A의 몇 제곱, B, C, D의 몇 제곱이라고 했을 때 소인수분해해서 이거 약수의 개수는 지수에 일 더해서 곱할 거야.
네. 네.
근데 곱한 결과가 우리 홀수가 되게 강력한 조건이야. 왜냐면 여러 개 곱해서 홀수가 되려면 무조건 어때야 되니까? 무조건 다 홀수여야 되지.
네.
곱해서 홀수 나오는 거 홀수끼리 곱할 때만 홀수니까.
네.
그럼 지수에 일 더한 게 홀수이다라는 게 무슨 말이야? 지수가 전부 짝수다인 거야. 그래서 일단 제곱수면은 어떻게 돼? 제곱수면은 약수의 개수가 뭐? 약수의 개수가 뭐라고 얘기할 수 있어? 제곱수는 약수의 개수가
삼 이상. 아, 그러니까 약수의 개수가 적다.
아, 내가 지금 무슨 얘기하고 있었어? 지금 약수의 개수가 홀수 얘기하고 있었잖아.
세 개.
홀수라고. 약수의 개수가 홀수 얘기하고 있지 않았어? 우리 곱해서 홀수 되는 건 다 홀수일 때라고.
네.
그래서 곱 <laughs> 지수의 일 더한 게 홀수라는 것은 지수가 짝수인 거라고. 그래서 그 말은 제곱수인 거잖아. 즉 제곱수가 약수의 개수가 홀수인 거야. 근데 그 중에서 세 개가 이거 세 개가 되고 싶은 거잖아. 제곱수들은 약수의 개수가 홀수인데 홀수 중에서 하필이면 세 개가 돼야 돼. 그렇게 되려면 어때야 되겠어?
홀수 중에 세 개면
홀수들 곱해서 삼 나오려면 뭐밖에 없어?
저거 하나만 이.
그치, 무조건 다 일이고 하나 삼일 수밖에 없잖아. 근데 일이라는 거는 결국 지수가 없다는 거야. 영이라는 거야. 그래서 결국 얘는 숫자가 어떤 소수의 제곱일 수밖에 없는 거지. 소수의 제곱만 약수가 세 개가 나오는 거야. 그래서 약수가 세 개이다는 소수의 제곱인 거야. 라는 걸 알아야지 이 문제를 풀 수가 있어. 그러면 그걸 이제 알았으면 어떻게 풀까?
노가다 그래요.
아, 뭐 비슷하긴 한데 뭘 해서?
어, 너무 많은데.
에?
누가 다 하고 있어?
뭘 어떻게 하고 있는 거야?
네?
야, 개 많은데?
아, 이게 아닌가?
아니 지금 이게 뭘, 하, 뭘 하고 싶은 거야?
진짜 하나하나 다 하고 있.
이게 하나하나 뭘 어떻게?
순서쌍을 구하고 있는.
응? 그러니까 P랑 Q가 어, 떼야 되는 건데?
달라요.
아니 아니.
제발.
아니, 잠시만요. 아니, 쌤, 아니.
선생님 흰머리 나셨잖아.
아니, 잠시만요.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알파 플러스 베타가 P고, 알파 베타가 Q잖아요.
알파 베타는 어떤 애들이야?
어?
근이요.
아니.
네?
아, 아, 저거 알 것 같아. 알파, 베타, 그거 둘 다 곱하면은, 네?
누가 누가 있어? 누가 있어? 누구? 얼마가 얼만데?
일.
말고 소수 제곱이잖아.
아, 그니까요.
아, 그러네.
지수, 지수가,
사, 사, 사. 네.
에? 저렇게 많으면 무한대로
네, 네.
이 중에서
커지.
네.
더해서 백 이하 아니야?
네?
아, 더해서 백이에요?
이백 이하? 이백 이하. 더해서도 곱해서도 피큐가 이백 이하의 자연수라면 저 중에서 더해서 이백 이하 되는 거 몇 개만 찾으면 되잖아.
네. 네.
어.
많이 많아요.
네.
더하거나 곱해서 이백 이하가 되는 거 몇 개만 찾으면 되겠지?
네.
사, 구, 이십오, 사십구, 백이십일, 백육십구 등등등 중에서 곱해서 덧셈보다 곱셈에서 더 추려지겠지. 두 개 곱해서 이백 이하가 되려면 뭐랑 뭐 곱할 수밖에 없을까?
사랑 구.
만 찾으면 되지.
사랑 구랑 이랑 이십, 아니, 사랑 이십오.
사랑 사십구 하면 넘어가...
네.
사십구 넘어가면 안 돼.
안 넘어가지 않아?
넘어가. 아, 그렇네.
백구십육 아니야? 여기까지 일단 사는. 그럼 하나가 구일 때는 구랑 이십오는 넘어가나?
네, 넘어가요.
그럼 무조건 이거 세 개밖에 안 되지. 물론 알파 베타는 바뀔 수도 있긴 하지만.
네.
근데 알파 베타는 바꿔줘도 피큐 값은 똑같잖아.
아하.
그러니까 가능한 피큐는 몇, 세 개 아니야 저렇게?
네.
구, 이십오가 안 되네.
얘는 P가 십삼이고 뭐 Q는 굳이 쓰자면은 삼십육이잖아.
네.
얘는 P가 이십구고 Q가 백이고 얘는 P가 오십삼이고 Q가 백구십육이고 뭐 이런 거잖아. 그래서 세 개인 거야 순서쌍이.
그러니까 더하는 거는 딱히 필요 없는. 아, 더하는 건 좀.
곱하는 데서 더 많이 추려지니까 더하는 건 안 따져도 되는 거지. 왜냐면 저 자연수는 곱셈이 더 무조건 클 수밖에 없으니까.
아,
십 분 쉬었다가 오늘은 시험 못 봐.
나이스.
숙제가 너무 많아.
시험지가 숙제야.
아.
숙제에 추가야.
어떡해. 답답하다.
제가
집에서도 사십 분 웬만하면 지켜서 풀어. 그래야지 현재 자신의 정확한 상태를 점검할 수 있으니까.
아니, 왜 쉬는 시간 다 안 졸린 거야?
세이터스
그러니까 맞으면 돼. 맞으면 잠이 깰 거야.
아니, 지금 시대가 어느, 어느 때인데.
해결이 됨.
아니면 네가 스스로 잠을 깨려는 노력을 안 하잖아.
아니, 잘 서서 하면은 안 돼요.
서서라도 공부를 하든지.
시력이 나빠져요.